지금 이 제목은 북한의 도시를 미리 가봅니다 인데 어, 여기에서는 지금 북의 도시를 미리 가봅니다 라고 써놨죠. 북한에서는 어, 북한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으니까요. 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오늘은 북한의 정치 선전이 얼마나 거짓인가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최근에 발간된 북한 책을 한 권 입수를 했습니다. 아름다운 꿈과 리상을 향하여 라는 책인데 바로 이천이십이 년 올해 발간된 신간이죠. 자, 이 책에서 어, 북한 김정은이 지난 십 년간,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십 년간 어떤 성과를 냈는가에 자랑하고 있는 내용들로 채워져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건축에서는 인민의 이상거리들이 생겨났고, 또 삼지연 땅에 펼쳐진 뭐 문명의 황홀경, 또 우리가 만든 명제품, 명상품 등 이 각 분야별로 김정은이 십 년 동안 어떤 성과를 냈는가를 자랑하고 있는 바로 그런 책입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아주 재밌는 부분들이 하나 있었는데요. 이 삼지연시의 건설을 자랑하면서 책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남조선의 한 건설 전문가는 자기의 도서 북의 도시를 미리 가봅니다에서 완공된 삼지연시에 대해 북이 삼 년 동안에 이런 엄청난 건설을 완공하였다는 사실은 놀랍기 그지없다. 각진 빨간 지붕들이 스위스의 수도 베른 같다. 규모도 설계도 상상을 초월한다. 시내 중심의 삼지연 호텔은 서울의 신라호텔보다 규모가 더 크다. 한번 가보고 싶다는 소감을 피력하였으며 라는 문장이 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책에 어, 표시가 되어 있고 제가 어, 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남조선의 건설 전문가가 쓴 북의 도시를 미리 가봅니다라는 책은 바로 이 책을 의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제목은 북한의 도시를 미리 가봅니다인데 여기에서는 지금 북의 도시를 미리 가봅니다라고 써놨죠. 북한에서는 북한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으니까요. 이 한자를 빼버리고 북의 도시를 미리 가봅니다라는 이 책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쓰신 분은 박원호라는 기술사 분이신데요. 저도 이 책을 굉장히 흥미롭게 읽으면서 공부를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시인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요. 북한의 문이 열렸을 때 이 남북 경협이나 또 건축을 할 것인가 이런 문제의식을 갖고 북한의 도시를 미리 가봅니다 라는 제목으로 뭐 평양, 개성, 신의주, 원산 이렇게 약 열 개의 도시에 대해서 책을 쓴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어디를 봐도 삼지연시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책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니까요. 삼지연시의 내용은 바로 이 해산을 소개하면서 이 삼지연과 삼지연 공항에 대해서 아주 짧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책에서 언급을 했던 예를 들면 삼 년 만에 엄청난 건설을 완공했다는 사실은 놀랍기 그지없다라든지, 뭐 스위스의 수도 베른과 같다든지, 또 시내 중심의 삼지연 호텔이 뭐 한국의 신라 호텔보다 더 좋다라든지 이런 표현은 이 책 어디에도 사실 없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제가 그 표현을 혹시 찾지 못했나 싶어서 책을 몇 번이고 꼼꼼히 어, 살펴봤는데요. 이 책 어디에도 어, 이런 내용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결국 북한이 삼지연시 건설에 어, 김정은의 치적을 강조하고 있는 상황에서 바로 이렇게 책에 들어있지도 않은 내용들을 가지고 또 정치 선전을 하고 있고, 또 북한의 이 자료를 보다 보면 남조선 언론에서는 이렇게 표현했다. 뭐 이 책에도 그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뭐 특정한 언론이 지금 지목되지 않기 때문에 뭐 북한이 흔히 사용하는 레토릭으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책 같은 경우에는 북의 도시를 미리 가봅니다라고 명확히 지금 언급을 하고 있죠. 그런데도 이 책 어디에도 그런 내용은 들어있지 않다라는 거죠. 자, 북한의 선전선동 이렇게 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평양출판사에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발간한 책을 저희가 입수할 수 있었는데요. 자, 이 책 어디에도 이런 내용들이 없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북한 당국이 이렇게 남한에서 쓴 책까지 일일이 검열하고 있다라는 점에 또 한번 놀라게 되네요. 마지막 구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세계는 똑똑히 보게 될 것이다. 절세위인의 숭고한 인민사랑, 애국 의지에 떠받들려 온 세상이 부럽게 소리치며 일떠설 문명국의 황홀한 현실을, 그 속에서 위대한 인민이 행복의 웃음소리 높이 울리며 대대손손 누려가게 될 사회주의 만복을이라고 어, 표현을 해놨네요. 자, 위대한 인민의 행복한 웃음소리는 여기에서 나는 것이 아니고 어, 개혁개방을 통해서 북한의 변화가 있을 때에만 가능한 일이다라는 점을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 방송을 어, 보게 될 북한 주민들이나 또는 해외에 나와 있는 어, 외교관들 보시면 이 책이 왜곡되고 날조되었다라는 사실을 명확히 인지하시기 바랍니다.